10편, 55편, 하나님이여 내 기도의 길을 흐리시고 내가 간구할때 숨지 마소서. 내게 급히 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세 소리와 악인의 악재 연거라 저희가 제약으로 내게 네 더하며 노하여 날를박하나이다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미쳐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감이 나를 덮어도다. 나의 말이 내가 비둘기 같이 날개가 있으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강야의 과일로다 셀라. 내가 피난처에 속히 가서 호풍과 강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벌써오니 주여 저희를 멸하소서 저희를 나누소서. 저희가 주여로 성벽 위에 둘을 다니니 성중에는 재악과 잔해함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악박과 대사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않도다. 나를 측마한 자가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물이라 나를 대하여 자기의 높은 자가 나를 위한 자가 아니라 위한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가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동무여, 나의 가까운 친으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롭게 은혜하며 우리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받는도다. 사망의후련이 저희에게 임하여 산채로 음부해 내려왔지요다. 이는 악독이 저의 거처에 있고 저의 가운데 있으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지르니 여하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저녁에 내가 그치마야 타시하리니 여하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날 대처한 자 많더니 날친 전쟁에서 저가 내 생물 구속하사 편안하게 하셨도다. 태고부터 계산하님이 들으시고 셀라 변치 아니하며 하나님을 괭지치니한자에게 봉하시로다. 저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 언약을 배번하였도다. 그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워도 그 마음은 전쟁이요 그 말은 기름보다 유하여도 세상 뽑힌 칼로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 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은혜 유동함을 영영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저희로 파멸 의 운동에 빠지게 하시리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인 자들은 저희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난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